아니 이거는 왜 여기로 돼 있죠?
어떤 거요?
얘는 아니 그 약간 근데 조립을 이렇게 지켜보면서 좀 잘못되고 있다는 생각은 좀.
하면서 느꼈어요, 저희는.
그쵸.
네.
네, 하면서 많이 느꼈어요.
<laughs> 네.
CPU요.
네.
반대로 꼽으면은
큰일 나죠.
편네.
반대로 꽂으셨어요?
처음에 제가 그런 게 아닌데
네. 누가 그랬어요?
친구.
그 친구분한테 예, 책임이 따르겠는데요?
약간 얹혀놓기만 했으면은 그런 게 없었을 텐데.
아, 그만 얘기해, 머리 아파.
아.
자꾸 얘기하고 있어. 씨.
자, 일단 찍었고요.
네, 네,
고객님이 가져오신 건데 일단 사실 선정리 상태도 일단 문제죠. 이건 뭐 아마 조립을 거의 다 다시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쵸?
네, 그쵸. 네, 네.
그리고 수냉 쿨러, 아니 조립은 그러면 해보신 적 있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무도 없어요.
그러면 몇 명이서 했다고 했죠?
세 명이요.
아, 3명이서 이제 이거 하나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고,
네.
그죠.
그쵸?
네.
예. 일단 눈에 보이는 건 첫 번째로 이거 이상한 거 안 보이시나요? 지금 뭔가 이상한 거?
이상한 거야?
네, 이거 보고.
펜 거꾸로 껴있나요?
아,
그쵸.
권사이가 이거 잘못 껴놨네.
지금 다르잖아요, 얘랑.
네, 이거 잘못 껴놨네.
그쵸? 그러니까 물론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긴 한데 일반적인 경우에는 이게 이제 일반적인 경우죠, 얘처럼.
네.
네. 근데 이렇게 뒤집은 거는 공기 흐름이 이 두 개는 공기를 <clears throat> 내뱉는 구조고요, 배기. 얘는 이제 흡기로 해놓은 거예요. 근데 그 전에 지금 조립 이전에 문제가 있다고 하시니까, 그쵸? 문제가 뭐였죠?
모니터가 안 들어와요.
전원은 들어오고요.
네.
지금 근데 이것만 봐도 이상한 게 왜 그래픽카드 꽂은 게 이렇게 사선으로 돼 있잖아요, 지금.
지금 좀 내려가 있는 것 같은데?
아, 내려간 거 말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가 일자여야 되는데 여기만 봐도 이 결착부가 사선이잖아요.
네.
그래픽카드의 접합부를 골드핑거라고 해요. 거기가 지금 보이면 안 되는데 보이잖아요. 아마 저것 때문에 그런 것 같거든요. 일단 이거 자체는 볼게요. 제가 봤을 땐 이걸로 해결되면 다행이에요.
네.
그럼 뭐 AS 받을 것도 없고 바로 해결되고 제가 재조립만 해드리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증상부터 볼게요.
네.
잠시만요. 이거 아이고. 아니 이거는 왜 여기로 돼 있죠?
어떤 거요?
얘는 아니 그 파워는 왜?
아, 이거 파워가 안 껴놓고 지금 그냥 원래 이렇게 밖에 빼놔서, 아니 여기 뭐지?
네.
밖에 빼놓은 다음에, 예, 예.
네. 아, 그쵸. 아, 깜짝이야.
이거는, 예, 이거는 그거예요.
휴, 놀랬습니다. 아, 예. 빼야겠네. 증상부터 일단 보겠습니다. 네. 아니 증상 볼 것도 없이 제가 그래픽 카드를 아예 바로 재장착 해드릴게요. 그럼 이거 주인이 고객님인 거예요?
예.
어휴. 약간 근데 조립을 이렇게 지켜보면서 좀 잘못되고 있다는 생각은 좀.
하면서 느꼈어요, 저희는.
그쵸.
네.
예, 하면서 많이 느꼈어.
그러니까 일단 해야 한다는 게 일단은 일단 껴보고 일단 켜지고 그 다음에 이제 선 정리를
<laughs> 해보자.
맞아요.
하자. 응?
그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아예 켜지지도 않으니까.
유튜브는 보면서 하신 거죠?
예.
이거는 뭐예요?
DDR4예요.
CPU는 인텔인가 보네, 그러면?
네네네. 그 i5
네.
14,600.
14600.
14600 K?
네. KF.
KF, 오케이.
네.
사실 근데 공랭으로 되는데 이거.
네, 제가 말했어요.
네.
그거 공랭으로 해도.
한번 써보시고.
자, 일단 켜보겠습니다. 아이고.
어, 불 들어오네?
네, 네, 이거는 들어오고.
이거 잘 꼈어.
근데 진짜 화면은 안 나오는 것 같긴 하네요. 지금 보시면 Caps Lock 반응은 있어요. 네. 그래픽카드도 잘 끼웠는데 SSD가 지금 장착돼 있나요?
네. 뒤에 그 SATA.
아, 윈도우도 깔려 있고요.
예, 제 포맷 안 했을 거예요.
일단 화면은 계속 안 나와요. 다만 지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얘가 HDMI만 죽은 걸 수도 있어요. HDMI만. 네, 원래 HDMI 쓰셨나요? DP 쓰셨죠?
DP요. DP요.
예. 그러니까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다른 그래픽 카드로 해보겠습니다.
네.
자, 저희 거 테스트용 그래픽 카드를 끼워볼게요. 같이 반응은 없고. CMOS 초기화 해드릴게요. 이 리튬 배터리 빼주고 눌러서 방전. 이제 확인했는데 EZDebug가 계속 CPU에 불이 들어와 있긴 해요. 여기 보시면 여기가 EZDebug거든요. CPU에 저 첫 번째가 CPU에 불이 들어와 있긴 해요. 원래 근데 CPU가 불이 들어오면은 이런 반응이 없기 마련이지만 어쨌든 CPU에 불은 들어와 있는데 화면은 안 나오는 거죠. 근데 정말 운 나쁘게 핀이 휜 걸 수도 있어요. 제가 그것도 확인해 볼 건데. 네.
CPU요.
네.
반대로 꼽으면은
큰일 나죠.
편네.
반대로 꽂으셨어요?
처음에 제가 그런 게 아닌데
네. 누가 그랬어요?
친구.
그 친구분한테 예, 책임이 따르겠는데요?
일단 봤는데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이제 그 위에 i5라고 일자로 보여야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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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렇게 보는데 거꾸로 돼 있는 거예요.
예.
야, 이거 왜
아, 그러면 끝났어요. 이거는 보나 마나요. 무조건 빼박이. 왜냐면은 반대가 아니라 살짝만 위로 얹혀놔도 똑같은 방향이어도 살짝만 위로 가도 휘어요. 그 상태로 누르면. 그러니까 잠깐 얹히는 건 괜찮은데 눌렀어요, 설마?
그죠? 이거
일단은 그럼 다 뗄게요. 제가 봤을 때는.
그거 맞는 거 같아.
예, 어차피 재조립 다시 다 해야 되고요.
그거밖에는 없는 것 같은데.
예.
숫자가 반대로 되어 있는 거예요. 야, 이거 근데 저는 이제 막 컴퓨터를 좀 예, 보고 막 그렇게 하니까 야, 이건 거꾸로 끼면 안 될 걸?
아, 그쵸. 좀 보셨으니까.
이래가지고 이제 다시 뺐다가 이제 낀 거죠.
아이고. 일단은 그래도 꿈과 희망을 아직은 저도 가져볼게요. 몰라요, 상황이 어떨지는.
전 포기.
약간 얹혀놓기만 했으면은 그런 게 없었을 텐데.
아, 그만 얘기해. 머리 아파. 자꾸 얘기하고 있어. 씨.
아, 진짜 찐친구신가 보네요, 세 분이서.
예, 되게 오래됐죠.
그쵸. 예. 그러니까 지금 그냥 웃는 거지.
아유, 행복하잖아요.
<laughs> 근데 이분은, 아니, 이분은 진짜 뭔가 열받으면서 뭔가 화는 내긴 좀 그렇고.
예. 근데 저한테 뭐라 하면 돼요. 저는 오늘 여기를 같이 와줬고
예, 예. 아, 그쵸. 이런 거 할 때도 거기는 어쨌든 나중에 충분히 조립하실 것 같으니까 뺄 때도 이런 데 써멀 붙어서요. 같이 빼는 순간 들러붙었다 딱 떨어져요. 그럼 핀 나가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이거 뺄 때도 여기 잡고 여기 살짝 누르고, 너무 세게 누르지 마시고 살짝 잡아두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얘 장력이 생각보다 세요.
네.
힘 주면서 딱 빼주고 이 상태에서 얘 뺄 때 안 들리게, 특히 지금 옆으로 지금 써멀이 같이 붙어 있잖아요.
네.
그러면 찐득하게 같이 올라올 때 있어요. 아니길 바라는데 일단 볼게요.
맞을 거예요.
깔끔한데?
예?
잠시만요. 생각보다 깔끔한데 반대로 비빈 거 치고는?
어, 그래요?
누르기도 했는데요.
뭔가 은근 꿈과 희망을 가지셔도 될 것 같은데?
살짝 기대감이 올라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왜냐면은 물론 더 봐야겠지만 괜찮은데?
어? 그럼 왜 안 들어?
아니 이제 찾아야죠. 또 이제 저는 또 다시 미궁으로 빠지는 거긴 한데 이게 낫죠, 고객님 입장에서. 그쵸?
다행이네요.
자, 그러면은 <laughs> 제가 일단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굳이 지금 수냉을 달지는 않겠습니다.
예, 예.
어차피 테스트만 할 거니까.
네.
이렇게 눌러가지고 아예 꽉 닫았다는 거죠, 반대로.
예.
오휴. 자, 다시 한번 시도해보고 이번에도 안 되면은 PCI를 밑에 걸로 써볼게요.
네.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균일해야 돼요. 이렇게 이 지금 라인이.
네.
근데 아까 고객님 거는 여기가 올라와 있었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골드핑거 있잖아요.
네.
이게 골드핑거거든요. 여기 이게 노란 부분.
네.
여기가 보였어요. 보이면 안 돼요. 딱 닦여줘야 돼요.
난 잘 꼈어 어제. 분명히.
알았어.
왜 짜증내?
<laughs>
뭐라 했어, 내가?
<laughs> 왜 이렇게 예민냐?
아니 친구분이 진짜 지금 아니 부글부글 할 것 같아요. 저도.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예.
혼자 난리.
그러니까 이게 참 열받는 게 또 옆에 친구들은 또 즐겁거든요. 이 상황이. 죄송해요. 저도 그 마음을 알아서.
괜찮아요.
그래도 제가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예. 지금도 번쩍하는 게 원래 이러면 안 돼요.
왜 번쩍번쩍해?
그러니까요. 좀 이상하긴 해요, 반응들이. 아니면 뭘 잘못 끼셨나? <clears throat> 근데 이걸 확인 안 했네, 그러고 보니까. 이걸로 엮는 게 맞나? 3핀 맞구나. 아, 될 수도 있어요. 뺐다 꽂은 걸로도. 붙으러 왔다가 튕겨나갔는데? 아, 근데 CPU에 불 들어올게.
쟤 원래 들어오면 안 돼.
넘어가야 되죠. 근데 고객님 CPU 불량일 수도 있어요. 인텔 13, 14에서 불량률이 엄청 높아서 그러면 그냥 보내서 교체받으면 돼요. 얘는 왜 이래요?
걔가 이게 빠졌어요.
근데 그냥 끼셨어요?
네.
아, 그럼 어떡해요? 안 되죠.
안 돼요?
아이고. 아니 나 그냥 아니, 느낌 어째 이상하다 봤는데 <laughs> 지금 이게 티가 나는 게 얘네 나머지는 지금 구멍이 다 일정한데 얘만 지금 크기가 다르다는 거는 반대로 억지로 껴서 구멍 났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게 왜 같이 빠지는 일이 생기냐면요, 뺄 때 빠진 거잖아요.
네.
웃긴 게 얘는 여기 잡으면 안 돼요. 다른 건 다 여기 손잡이 잡는데 얘는 아니에요.
어디?
얘는 여기 잡고 빼야 돼요.
아, 선잡고.
그러니까 얘만 이상해요. 그리고 오랫동안 껴서 안 빠진 것들은 무조건 제가 해도 한 번 이렇게 빠져요. 그럼 여기에 붙어있는 게 제일 문제거든요. 그때는 롱 노즈 같은 걸로 잡고 억지로 우겨 빼야 돼요. 자, 진행 한번 해볼게요. 어? 바뀌었죠?
네.
봐봐요.
들어온다.
봐봐요. 됐죠? 알겠습니다. 그럼 이거는 고객님 제가 AS 보내서 할 거고 한 일주일은 생각해 주셔야 돼요. 빨라도.
네.
예. 네네.
고생하세요.
감사합니다. 연락드릴게요. 안녕히 가세요. 네. CPU 불량 인정받아서 교체 받았습니다. 그럼 바로 CPU 껴봐가지고 부팅 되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좋습니다. 좋아요. 고객님 거 14600KF 메모리 32기가 잘 나오고요. 그러면 뭐 잘 되는지까지 봐야죠. 자, 지금 고객님 거 윈도우는 잘 들어왔는데 제가 윈도우 들어온 김에 RealBench 한번 돌리려고 했거든요. 보세요. 네, 지금 불안정성 탐지 뜨면서 바로 막힙니다. 네, 지금 뭐 OS상에 어떤 소프트웨어 상에서 어떠한 이유로 지금 안 돌아가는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이거는 포맷부터 해봐야 되거든요.
자, 보시면 RealBench는 잘 통과했습니다. 그러면 뭐 문제 없는 것 같아요. 이제 본격적인 <laughs> 작업이 남았는데 뭐가 남았냐면요. 네, 보시는 것처럼 고객님 거 이거 조립을 좀, 네, 친구분들 해서 3명이서 했는데 조립이 좀 이상하죠? 쿨러도 좀 제대로 안 달려 있었고, 그래서 이거는 제가 재조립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선 좀 빼고 빼고 널고 넣어가지고, 예, 재조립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이 조립을 뭐 되게 잘못하시거나 그런 건 없는데 좀 아래에서 나올 거 옆에서 올 거가 좀 섞여서 그래요. 예, 이런 거는 전반적으로 다 아래에서 나와야 깔끔하죠. 이렇게 나와 있는 것보다 둘 다 빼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작업은 끝이 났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뭐 팬 다 돌고요. 조립 최대한 좀, 네, 깔끔하게 해봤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또 혹시 모르니까 RealBench 한 번 더 돌려봤는데, 네, 잘 돌아갔습니다. 온도도 뭐 60도대에서 유지가 됐고요. 역시 뭐 수냉 쿨러가 불량만 아니면은 이렇게 온도는 더 잘 잡아줘요. 자, 아무튼 오늘은 고객님이 친구분들과 함께 총 3분이서 조립을 하다가 포기하고 가져온 건인데, 예, 저도 좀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조립 상태도 뭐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엉망이었고, 네, 이 수냉 쿨러도 아예, 장착하지 못한 상태였고, 라디에이터 팬 하나는 또 반대로 가 있고 이런 상태였는데, 무엇보다 지금 고객님이 찾아온 이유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도 부팅이 안 되는 상황이어서 CPU 자체가 불량이어서, 네, 유통사 보내가지고 인정받고 교체 받았습니다. 아무튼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